되는 유형, 분수를 소수로 고치기입니다. 분수를 소수로 고치려면은 밑에 있는 분모를 십이나 백이나 천을 만들어줘야 되는데요. 이가 좋아하는 친구 오입니다. 이, 오, 십이에요. 사가 좋아하는 친구 이십오. 이십오가 네 개 있으면 백이 됩니다. 팔이 좋아하는 친구 백이십오예요. 그래서 천이 됩니다. 이 짝꿍을 잘 외워놓으셔야 돼요. 얘는 반드시 암기입니다. 백이십오의 짝꿍은 팔이에요. 팔이랑 곱해줘야만 천이 됩니다. 백이십오를 여덟 번 모으면 천이 되는 거죠. 또 이십오를 네 번 모으잖아요. 그러면 백이 되는 겁니다. 오를 다섯, 오를 두 번 모으면은 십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이게 짝꿍이 있거든요. 이걸 곱해줌으로써 분수랑 소수를 편하게 왔다 갔다 할 수가 있습니다. 피자 한 판이 일이에요. 나 절반 먹겠다 하면은 이분의 일입니다. 그러면은 일 나누기 이가 되거든요. 그럼 영 점 오라고도 할 수가 있는데 위아래에다가 오를 한번 곱해보세요. 그러면 십분의 오가 되거든. 근데 십분의 오는 소수로 영 점 오입니다. 자, 그래서 아, 이분의 일은 영 점 오구나 외워야겠죠. 둘 다 다 절반을 의미합니다. 이분의 일도 영 점 오도 다 절반이에요. 이분의 일은 영 점 오랑 똑같은 겁니다. 영 점 오는 또 이분의 일이 되는 것이고요. 그걸 또 반 잘랐어요. 그럼 사분의 일 쪽 이렇게 말하잖아요. 그럼 영 점 오를 또 절반하면 됩니다. 그래서 영 점 오 나누기 이를 하니까 영 점 이이는 사, 이, 오, 십오에서 영 점 이오 나옵니다. 위아래다가 이십오 곱해도 돼요. 아까 사의 짝꿍이 이십오였죠? 그럼 곱하면 백이 됩니다. 그래서 백분의 이십오가 나와서 아, 영 점 이오구나 라고 알 수가 있습니다. 사분의 일은 반의 반이에요. 그러니까 반의 반이니까 얘를 또 반하잖아? 그럼 영 점 이오가 되는 거야. 외우셨겠죠? 사분의 일은 뭐다? 영 점 이오입니다. 반드시 외우셔야 돼요. 그럼 영 점 이오가 나오면 뭐야? 그냥 바로 사분의 일로 가는 거지. 어, 저는 여기 영 점 이오가 있으면 다시 분수로 고친 다음에 약분하고 싶은데요. 그것도 괜찮긴 해요. 하지만 직관적으로 바로 구하면 더 좋습니다. 영 점 이오, 사분의 일 이렇게 나오시는 거죠. 그럼 사분의 일이 아니라 만약 사분의 삼일 수도 있잖아요. 사분의 삼. 그러면 뭐야? 이런 거를 세 개 먹었다는 얘기잖아요. 사분의 일 쪽을 세 개 먹었다 이런 얘기니까 여기다가 곱하기 삼을 해주면 됩니다. 영 점 이오 곱하기 삼은 뭐예요? 영 점 칠오가 되겠습니다. 요것도 외울 거예요. 진짜 계속 나오거든요. 사분의 삼하고 영 점 칠오하고는 또 똑같은 거예요. 그 이유는 뭐다? 요게 세 개 있기 때문입니다.
그럼 팔분의 일은요, 얘를 또 절반하는 거잖아요. 그래서 영 점 이오 나누기 이를 해보면은 이십오 나누기 이가 십이 점 오니까 영 점 일이오가 나옵니다. 영 점 일이오. 요게 지금 영 점 일이오가 되는 거예요. 그럼 팔분의 일은 영 점 일이오가 될 텐데 팔의 짝꿍은 또 백이십오거든. 그럼 위아래 백이십오를 곱해보세요. 그럼 밑에는 천분의 위에가 백이십오가 돼서 정말 영 점 일이오가 나온다는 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. 팔분의 일은 뭐야? 반의 반의 반이죠. 그러니까 아까 반의 반 영 점 이오를 절반한 거죠. 팔분의 일은 영 점 일이오다 라고 외울 수가 있겠습니다. 팔분의 일은 좀 작아요. 영 점 일이오가 되는데 그렇다면 팔분의 삼도 구할 수가 있는 거잖아요. 팔분의 삼은 어떻게 구해요? 요런 게 세 개 있는 겁니다. 요런 게 세 개. 그래서 영 점 일이오 곱하기 삼을 해주시면 돼요. 그러면 영 점 삼칠오가 됩니다. 이런 식으로 또 팔분의 오도 구할 수가 있겠죠. 팔분의 오는 여덟 개로 나눈 거 다섯 개 먹은 건데 요게 곱하기 오 하면 되잖아요. 영 점 육이오가 나옵니다. 그럼 팔분의 칠, 나 일곱 개 먹었다. 그럼 일곱 조각 먹은 거잖아요. 그럼 팔분의 칠은 여기다 곱하기 칠을 하시는 거예요. 영 점 팔칠오가 됩니다. 이런 식으로 팔분의 일은 조금 어색하긴 합니다. 하지만 이것도 조금 외워서 우리가 앞으로 해보도록 할 거예요. 자, 명심하면 좋겠어요. 정리를 한번 해볼까요? 중요하니까요. 이분의 일은 뭐라고요? 바로 나와야 돼. 영 점 오예요. 그럼 사분의 일은 뭡니까? 영 점 이오예요. 사분의 삼은요? 이런 게 세 개. 영 점 칠오입니다. 팔분의 일도 외워보겠습니다. 얘를 절반하는 거니까 영 점 일이오. 팔분의 삼, 세 개 있는 거야. 영 점 삼칠오. 팔분의 오는 다섯 개 있어요. 바다 올림이 있기 때문에 육이오 전쟁이 됩니다. 영 점 육이오가 되죠. 아이고, 공간이 부족하네. 팔분의 칠은요. 그래서 팔분의 칠은 이게 일곱 개 있는 겁니다. 그러니까 칠로 시작할 것 같지만 바닥 올림 때문에 팔칠오가 돼요. 팔칠오, 영 점 팔칠오다. 이렇게 해서 요만큼은 반드시 외워주시길 바라고, 거꾸로 영 점 육이오가 나왔다? 그러면 바로 그냥 팔분의 오 고치시는 거예요. 거치지 않습니다. 바로 그냥 오시는 겁니다. 요거를 꼭 외워줬으면 좋겠어요. 그럼 쉽게 외우는 방법 한번 생각해 볼까요? 여기가 팔분의 칠이잖아요. 그러니까 팔칠오가 된다 라고 연상해서 외워도 좋겠습니다. 팔분의 칠은 영 점 팔칠오가 되겠습니다. 근데 얘는 오인데 왜 그러면은 여기가 오로 시작하지 않느냐? 올림 때문에 그렇다고 했죠? 오십 년도에 나타, 있었던 육이오 전쟁을 생각해보세요. 팔분의 오는 육이오다. 육이오 전쟁이다. 라고 연상해서 외우겠습니다. 얘는 팔분의 일은 영 점 일이오가 되거든요. 그거를 세 번 하다 보니까 삼이 되는 거죠. 그래서 얘는 삼칠오가 되는 겁니다. 요게 잘 안 외워질 것 같은데 반드시 암기 부탁드리고요. 한 번 더 확인해 보겠습니다. 여러분도 바로바로 답을 한번 내보세요. 이분의 일은 뭡니까? 영 점 이 아닙니다. 영 점 오예요. 딱 절반이에요. 얘는 영 점 이오고요. 영 점 칠오가 됩니다. 자, 좀 중요하죠? 팔분의 일 외웠죠? 영 점 일이오가 되는 거고 그게 세 개 있으니까 영 점 삼칠오가 되면서 얘는 육이오 전쟁입니다. 영 점 육이오가 되고요. 얘는 팔칠이죠? 영 점 팔칠오가 되겠습니다. 완전히 암기해서 해주실 거고 아까도 말했지만 얘를 바로 이렇게 갈 수 있도록 좀 외워주시면 좋겠네요. 이제 이거를 응용해볼까? 또 있네. 오분의 일이 있었어. 자, 오분의 일은 위아래다가 이를 곱해줌으로써 밑에 십을 만들어주면 되거든요. 십분의 이예요. 그래서 얘는 영 점 이가 되겠습니다. 그런 식으로 위아래 두 배만 해주면 되는 거니까 얘는 영 점 사, 영 점 육, 영 점 팔은 어렵지 않을 거예요. 위아래 전부 다 두 배를 해줬기 때문에 그렇잖아. 그래서 문제를 풀어볼게요. 만약에 이렇게 나왔어. 여러분, 오분의 이가 뭐예요? 영 점 사죠. 답을 쓸 때는 그냥 바로 삼 점 사로 적어주면 됩니다. 또 사분의 삼 보세요. 영 점 칠오거든요. 그러니까 일 더해서 일 점 칠오다라고 바로 써주시면 좋겠습니다. 위아래 이십오를 곱하는 것도 좋지만은 그냥 바로 왔다 갔다 하면 더 훨씬 수학이 재밌어져요. 또 팔분의 칠이잖아요. 어떤 학생 여기다가 위아래 어 나는 백이십오 곱해서 그냥 할래 라고 하시는 분도 물론 계시겠죠. 그럼 위에가 팔백칠십오가 나오거든요. 하지만 우리 이미 외웠어요. 팔십칠은 영 점 팔칠오잖아요. 근데 앞에 오가 있잖아. 그러니까 뭐야? 오 점 팔칠오다라고 이렇게 바로바로 숫자와, 아, 그 소수와 분수를 왔다 갔다 할 수 있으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. 얘가 나왔다 하더라도요. 얘를 바로 그냥 오와 팔분의 칠로 써주시면 좋겠죠. 이런 식으로 꼭 외워주셔야 되는 거예요. 어떤 걸 외울까요? 요거 반드시 외워주시면 좋겠습니다. 그럼 앞으로 문제가 술술 풀릴 거예요. 감사합니다.